Are you okay? 어떻게 뭐 아무 하시는 거예요? 하아 네. 안녕하세요 이파이입니다. E <아> 안녕하세요 이파이 e <아> 미유입니다. 키퍼 코브댄스 페스티벌 월드 파이널에 저희 이파이를 e 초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신나게 무대할 테니까 다 함께 즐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이파이의 마돈니 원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파이의 카리스마리더 카시아. 안녕하세요. 이파이의 막내이자 메인보컬을 맡고 있는 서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파이에서 올라온가를 맡고 있는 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파이의 메인댄서 테린입니다 오늘 이렇게 케이팝 글로벌 팬분들과 함께하는 페스티벌에 저희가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저희 재밌게 즐기다 갈 테니까 같이 즐겨주세요. 챌린지 구간도 있으니까 많이 따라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희 E-PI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저희.